니 내보고 옥수수라 했나? 왜 내가 옥수수인지 한번 들어볼까? 선배님, 그게 아니고요. 내가 뭐 옥수수 닮았다고 생각하는갑지? 네. 네? 아니, 네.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옥수수 수염차가 수염?
나는 당황을 하면 똥멍청이가 되곤 한다.
아, 그러시구나. 내가 수염 많다고 조롱하신 거구나. 선배님, 저희는 옥수수 수염차 사러 가자는 얘기였거든요. 뭐? 옥수수 닮으신 것도 맞고 수염 나신 것도 맞아서 자격지심으로 오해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거든요. 그치, 아랄라? 네, 맞아요. 저희 아무 같은 거 만든 적 없어요. 니는 막 어디 보고라지가 막 노출증 환자 수준이시네. 술집을 다니시나 봐요. 뭘 이 정도 가지고 그러세요. 이 정도는 돼야 노출 아니겠어요. 안 그래요? 아, 제가 착하게 살고 싶거든요. 지금 몇 시지? 아, 수업 시간 다 돼가네. 너희들 언제 온지 알아라. 그거 안 아팠나? 언제 했는데? 이거 스티커야. 10,000원 주고 샀어. 너도 해볼래?
그날 이 둘은 오늘만 사는 것처럼 웃었다.